안녕하세요, 땅지통입니다. 여기 2차선 도로에서는 우회전해서 350m 정도 이동하면 되고요. 도로는 널찍하죠?
300m 앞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목적지 부근입니다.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목적지 부근입니다.
지금 시각은 오후 4시 정도 됐는데요. 날씨가 흐리고 먹구름이 껴서 어두컴컴하죠? 오늘 소개시켜드릴 주택은 끝까지 보셔야 이해할 수 있으시고요. 누구에겐 정말 큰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오늘도 열심히 촬영해서 보여드리도록 노력할 것이고요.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잠시 후 목적지 부근입니다.
거의 다 도착했고요. 우측에 카페같이 보이는 건물이 관리사무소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목적지 부근입니다. 안내를 종료합니다.
단지 내 도로에는 콘크리트 블록이 깔려 있고요. 오늘 물건은 104동에 110호입니다. 공동주택 단지가 조성이 되어 있고요. 깔끔하죠? 조경도 어느 정도 잘 되어 있고요. 이쪽으로 가면 지하 주차장으로 내려갈 수가 있습니다. 단지는 A, B, C, D 1단지부터 4단지까지 있고요. 단지가 저렇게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 1단지 104동이고요. 좌측으로 이동하면 지하 주차장이 있습니다. 지하 주차장으로 쭉 들어가서 이쪽으로 나올 수가 있고요. 한 바퀴 삥 돌아서 나올 수가 있습니다. 건물의 외벽은 현무암을 붙여놨고요. 외벽 일부 오염이 되어 있죠. 여기에 지상 주차장이 있고요. 지하 주차장 이쪽에서 나올 수가 있고요. 오늘 물건 104동에 110호 적입니다. 창문 쪽 방향이 서쪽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1층부터 3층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2014년도에 사용 승인된 연립주택 전용 면적은 약 34평이고요. 1층 13.4평, 2층 9.7평, 3층 11.2평이고요. 주차장의 층고의 높이는 2.5m 정도 돼 보이죠. 세대당 한 대 정도는 충분히 주차 가능하고요. 저 앞에서 들어오면 됩니다. 주차 공간은 이렇고요.
여기에는 분리수거하는 곳이 있습니다. 여기 계단을 따라서 올라가면 되고요. 계단의 폭 1m 정도 돼 보입니다. 계단 일부 석재가 깨져 있고요. 수리가 필요해 보이죠? 계단을 따라서 이렇게 올라오면 중정 같은 마당 공간이 있고요. 여기가 105호, 옆에가 106호, 107호 쭉 해서 110호는 여기고요. 현관문에 디지털 도어락 옆쪽으로 띵동 설치되어 있고요. 수도 계량기 문은 떨어져 있습니다. 현재는 관리가 잘 안되는 것처럼 보여지고요. 1층부터 해서 3층까지 전부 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3층에 널찍한 베란다 공간이 있고 가장자리에 철제 난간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여기 창문 쪽이 거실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1층부터 해서 3층까지 전부 다입니다. 전용 면적은 약 34평이고요. 지은 지 10년이 조금 넘었지만 외관 상태는 그런대로 괜찮고요. 저 앞에 보이는 곳이 111호와 112호입니다. 오늘 물건은 110호죠. 여기까지 보시고 말도 안 되는 가격에 나온 이 집에 관심 있는 분 지금부터 자세히 보셔야 됩니다.
오늘은 특별한 뉴스입니다. 인터넷이나 휴대폰 바꿀 때마다 현금 지원금 다들 제대로 받고 계셨나요? 최대 128만 원을 받을 수 있다니 정말 좋은 소식입니다.
인터넷 TV는 최대 48만원, 휴대폰 구매는 50만원, 정수기 렌탈은 30만원, 그리고 인터넷 가입과 동시에 통신사만 바꿔도 최대 30만원을 받을 수 있어요. 최대 혜택이 아니면 차액도 보상해주는 비교원에 문의하세요. 문의하기는 고정 댓글, 링크 클릭, 전화 상담은 365일 가능합니다. 땅지통 보고 전화했다고 말씀하세요. 비밀 혜택까지 받을 수 있으니까요.
친구를 추천하세요. 신세계백화점 상품권을 8만 원 받을 수 있으니 놓치지 마세요.
고양지원 경매 물건이고요. 매각기일은 2025년 11월 25일, 입찰하실 분은 오전 10시까지 고양지원 경매 법정으로 가시면 됩니다. 소재지는 경기도 파주시 여기에 위치하고 있고요. 계속 확대해서 보겠습니다. 우측 밑으로 파주시청이 있고 위로는 연천군 그리고 북한 개성이 있습니다. 위치는 대략 아시겠죠? 파주시청과 직선거리 9km 정도, 차량으로 24분 정도 걸리고 기본 생활 편의시설이 위치하고 있는 면사무소 면소재지와 직선거리 3km 정도, 차량으로 10분 정도 걸립니다. 헤이리 예술마을이 보이고요. 여기는 자유로입니다. 지금부터는 구글 어스로 보는 거고요.
여기 2차선 도로에서는 포장도를 따라서 350m 정도 이동하면 됩니다. 104동은 여기 건물 전체고요. 그 중에 110호는 여기죠. 지금 바라보는 방향, 이쪽 방향이 북쪽, 이쪽은 동쪽, 서쪽, 남쪽이고요. 주택의 방향이 이렇게 돼 있어서 서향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감정가 6억 3,900만원 잡혔고 최저가는 감정가의 17% 1억 700만원 정도 됩니다. 입찰 보증금은 최저가의 10%가 필요하고요. 1차부터 5차까지 유찰이 됐고 현재 6차 진행 중입니다. 혹시라도 6차가 유찰이 되게 되면 7차 때는 30% 더 내린 7,500만원 정도 된다는 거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경매하고 싶은데 망설여지세요? 어려워 마세요. 경매 입찰을 도와드립니다. 1688-6426 3번을 누르세요. 공인중개사가 권리분석부터 경매 대행까지 직접 도와줍니다.
토지는 1777.4평 중에 56평의 대지권을 가지고 있고요. 토지의 감정가 2억 5,500만원 정도 잡혔습니다. 건물은 2014년도에 사용 승인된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되어 있는 연립주택 104동의 110호고요. 전용 면적은 34.3평, 건물의 감정가 3억 8,300만원 정도 잡혔습니다. 주택의 내부 구조는 1층, 2층, 3층 복층 구조로 되어 있고 1층에서 현관을 들어서면 거실과 주방이 있고 욕실 하나가 있습니다. 거실에 발코니는 확장이 된 걸로 보여지고요. 계단을 따라서 2층으로 올라오면 안방과 안방 안에는 드레스룸과 욕실이 있고 안방의 발코니는 확장이 된 걸로 보여지죠. 2층에서 계단을 따라서 3층으로 올라오면 방은 2개, 욕실 하나, 베란다 공간이 있습니다. 그리고 테라스도 있고요. 그래서 방은 3개, 욕실도 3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전체 감정가 6억 3,900만원 잡혔고 현재 최저가는 5번 유찰이 돼서 1억 700만원 정도 되죠. 현재 최저가는 땅값도 안 되는 수준입니다. 지금부터는 권리 분석입니다. 옥션통에 유료 회원님들께서는 유선상 권리 분석 가능하고 또 여기 권리 분석 1대1 상담을 누르셔서 메모를 남기시면 1대1로 권리 분석 상담도 가능합니다. 법원 경매 정보는 옥션통. 등기부에 권리관계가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최선순위 설정일자는 여기 말소가 되는 기준입니다. 최선순위 설정일자를 포함해서 밑으로 된 등기는 전부 다 말소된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등기부상 인수되는 권리 없습니다.
임차인 현황을 보면 두 분의 전입자가 있는데요. 전입일자는 2019년도와 2020년도죠. 최선순위 설정일자 말소 기준보다 후순위로 되어 있기 때문에 낙찰자에게 대항력 없습니다. 전입세대 확인서를 열람해 본 결과 현재는 해당 주소의 세대주가 존재하지 않는다고 나와 있고요. 그래서 이분들은 전출을 간 걸로 보여집니다. 매각 물건 명세서는 법원에서 권리 분석을 해놓은 건데요. 옥션통에서는 매각 물건 명세서를 굳이 열어보지 않아도 한눈에 쉽게 볼 수 있게끔 여기에 다 기재놨습니다. 등기된 부동산에 관한 권리 또는 가처분으로 매각으로 그 효력이 소멸되지 아니하는 것 해당 사항 없고, 매각에 따라 설정된 것으로 보는 지상권의 경우 해당 사항 없습니다. 매각 물건 명세서와 임차인 현황, 등기부 현황으로 권리 분석을 해봤는데요. 하자는 없다라고 판단이 되고요. 공동주택인 경우에는 미납된 공용관리비는 낙찰자가 인수해야 되는데요. 땅지통이 확인해 본 결과 9년치 공용관리비가 미납됐다고 하는데요. 9년치를 다 낙찰자가 인수하는 건 아니죠. 3년치만 인수하면 되고요. 이 3년치는 한 달에 10만원 정도 해서 360만원 정도 되고요. 그래서 이 집을 낙찰을 받으시면 공용관리비 3년치 360만원 정도 인수하셔야 된다는 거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또 관리사무소에 미납관리비를 확인해보는 과정에서 이 집에 유치권이 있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많이 유찰이 됐구나 라고 생각을 했고요. 그렇다고 해서 그냥 포기할 순 없죠. 여기 근저당권자에게 전화를 해서 확인해 본 결과 유치권은 있었지만 현재는 유치권 부존재 소송을 해서 여기 근저당권자가 승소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현재는 유치권이 없다고 보셔도 되겠고요. 땅지통 생각에는 전입되어 있는 이분들이 유치권자의 점유자였던 걸로 보여지는데요. 현재는 전출을 갔기 때문에 현재 세대주가 존재하지 않죠. 정리를 해보면 매각 물건 명세서와 임차인 현황, 등기부상에는 권리상 하자 없고 공용관리비는 360만원 정도 인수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시고요. 유치권은 없다고 보셔도 되겠습니다. 그래도 입찰하실 분은 한 번 더 확인해 보시고 입찰에 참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땅지통 멤버십의 회원이 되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겠습니다.
멤버십 회원님들께서 부동산 관련해서 궁금한 사항 있으면 언제라도 땅지통한테 연락 주시면 무료 상담 가능하고요. 먼저 멤버십 회원이라는 등급과 닉네임을 문자로 보내주시면 전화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부동산 매물 촬영 및 영상 제작 문의도 상담 가능하고요. 매물 주소와 매매 금액을 문자로 먼저 보내주시면 검토 후 연락드리도록 할 것이고요. 나머지 궁금한 사항은 댓글 남겨주시면 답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